잘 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새암뉴스 김다인입니다. 행복한 새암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삼 대 예배로 드립니다. 온 세대가 믿음으로 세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은혜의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오일 금요철야 예배에는 김현수 목사 초청, 교사 결단 기도회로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를 섬기는 교사들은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맥추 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지난 시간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준비된 예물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새암의 새가족 분들을 환영합니다. 새가족 유희경 성도, 인도자 박옥미 권사, 섬김이 윤효상 권사, 새가족 박윤정 성도, 인도자 박주희 권사, 박선자 성도, 섬김이 조영래 집사, 새가족 허우진 청년, 인도자 스스로, 섬김이 신예지 청년. 함께하는 신앙생활을 위해 관심과 도고 부탁드립니다. 두날개 청소년 어린이 교사 집중훈련이 칠월 십육일 화요일부터 칠월 십구일 금요일까지 풍성한 교회에서 있습니다. 은혜의 자리에 다음 세대 교사들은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 아웃리치 안내입니다. 우리는 나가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야 합니다. 새암교회의 천사백 선교 비전을 이룰 수 있는 최고의 훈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칠월 일일 월요일부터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선착순 사십 명만 신청하실 수 있으며 조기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여름철 에어컨, 수도, 전기를 아껴서 사용해 주시고 사용 후에는 꼭 꺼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카페 물품을 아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시편 육십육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모든 만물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새암의 모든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우리가 역사의 주역입니다.